리뷰 영상을 만들면서 제가 우려했던 상황이 터지고 말았는데요. 판타스틱이 런했지요. 전 리뷰에서는 굉장히 침착하게 리뷰하려고 노력했어요. 구매하지 말라고 완곡하게 표현하기는 했지만 상황이 이렇게 되었으니 그냥 시원하게 말하겠습니다. 여태 그래왔듯이 삼 개월 정도 예상하고 있었는데요. 제가 그래서 원수라도 일단 말리고 구매하고 싶은 분들에게도 일 년은 지켜보자고 리뷰 영상을 남겼잖아요. 근데 엄청 빨리 행동을 했네요. 게임평이 너무 안 좋아서일까요? 아니면 미리 계획을 했던 것일까요? 뭐 결국 오픈 사 일 만에 런을 했는데요. 이러니 더 한탕 해먹고 런하려고 한 것 같잖아.
이러니 더 한탕 해먹고 런하려고 한 것 같잖아.
어, 근데 확실한 건 아니지만 폐업을 하고도 십삼억 정도 이익이 났다는 말도 있었습니다. 할만한데?
할만한데?
게임성에 비해 스팀평이 굉장히 많긴 했었는데요. 이 부분은 아마 부정적 리뷰를 남기기 위해서 구매 후 리뷰 작성, 그리고 환불한 사람들이 있다는 뭐 그런 말도 있어요. 근데 이걸 예상이라도 했다는 듯 판타스틱 이놈들 함정을 만들어 놨었죠. 게임 종료 후 백그라운드에서 계속 실행되어서 두 시간 넘겨서 환불 불가.
목표를 포착했다.
혹시 함정에 빠지신 분 환불 신청하면 플레이 타임이 두 시간 넘었어도 가능하다고 해요. 현재 상태를 보면 판매 중지 상태이고 공지가 올라와 있어요. 대충 해석을 해드리자면 우리 좋아한다, 공지 제공, 우리 미안하다, 많은 기대 부응 못했다, 오늘 우리 스팀이랑 일하고 있다, 환불 요청한 플레이어들에게 환불하기로, 우리는 준다, 가까운 미래에 업데이트를, 끝. 스팀 페이지에는 지금 딱 저 공지 하나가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게임을 잠시라도 즐기셨던 분들은 어떤 마음일까 후기들을 살펴보았어요. 나 사기당했어. 우와, 열 시간? 혹시 게임 껐는데 백그라운드에서 계속 실행되어서 열 시간이 된 것일까요? 이분은 긍정 리뷰는 봇이야. 열다섯 시간이신 분도 계시네요. 정말 인내심이 엄청나신 것 같아요. 게임 사지 말고 사기라고 신고해. 여러분, 제 리뷰 영상 보고 환불이나 구매 안 하셨던 분들은 저에게 빚진 겁니다. 그런 의미로 빨리 좋아요 클릭! 그래서 판타스틱은 어떻게 되었냐? 폐쇄했습니다. 판타스틱 공식 유튜브에서도 모든 영상 삭제한 상태이고요. 그리고 공식 홈페이지도 폐쇄한 상태예요. 간단하게 해석을 하자면 오늘 우리 발표한다. 스튜디오 폐쇄. 운 나쁘다. 재정적으로 실패했다. 더 만들 자금이 없다. 모든 수익은 파트너에게 준다. 대출 상환에 써라. 우리 노력했다. 어쩌구 저쩌구. 잠재성을 보여주기 위한 패치를 더 내놓고 싶지만 돈 없다.
여기서 잠깐! 그럼? 설마 발매 사 일 만에 돈 타령하면서 이러는 것들이? 설마? 이것도 계획한 거야?
이것도 계획한 거야?
데이비포와 프롬나이트의 미래는 불확실하지만 서버는 돌아갈 거다. 계속해서 우리 능력에서는 최선 다했다. 우리 계산 잘못했다. 우리 역량, 게임 만드는 거 엄청 어렵다. 힘든 시기 동안 우리를 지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지난 팔 년간 여정은 환상적이었습니다. 이런 내용이네요. 음, 장난기를 빼고 솔직하고 진지하게 말씀드리자면 제 개인적으로는 좀 짠한 것 같기도 하고 씁쓸하네요. 그분들의 의도가 뭐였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게임을 정말 좋아하는 게이머 입장에서 지난 과오들을 보란듯이 씻어내며 노맨즈 스카이나 사이버펑크처럼 꾸준히 개선하여 잘 되기를 마음 한켠으로는 바랬던 것도 있었습니다. 또 하나의 명작 게임이 나온다면 환영할 만한 일이니까요. 누구나 실수를 하고 반성을 통해서 발전을 하잖아요. 하지만 전과 같은 선택을 했군요. 그래요. 항상 그렇지만 말 못할 속사정도 있었겠지요. 만약 다시 게임 개발에 도전하신다면 그때는 지금과는 달랐으면 하네요. 끝!